안녕하세요. 캐치 티니핑 곱하기 Kimgeunsoo입니다. 여러분, 오늘은 이 왔다 캐치 티니핑 롯데 곱하기 캐치 슈팅스타 캐치 티니핑 먹, 그 제품이 그 왔다를 먹방해볼 건데요. 오랜만입니다. 캐치 티니핑 곱하기 Kimgeunsoo의 먹방이요. 맛은 와우! 판박이도 다 있고 여우핑, 나그네핑, 스타추핑, 로미, 고고핑 이렇게 있습니다. 그 중에서 어떤 걸 먹어볼 거냐면 해츠핑 먹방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롯데 츄. 무슨 맛일까요 이게? 복숭아맛 같네요. 사랑을, 내 사랑을 듬뿍 줄게 츄! 이렇게 나왔네요. 하츄핑, 스타츄핑. 오랜만에 해가지고 풍선껌 부는 게 좀 실력이 녹슬었습니다.